안녕하세요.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입니다. 어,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는 이천이십 년도 팔월 이십삼일 오늘 일요일 자정부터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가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기존에도 사실 이런 걸 붙여놓지는 않았었어요. 제가 마스크 미착용 입장 불가능. 왜냐면은 매장에 방문해 주신 분들이 대부분 다 알아서 다 마스크를 잘 쓰고 와주셔가지고 했던 건데, 좀 이놈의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진가 싶으면은 또 그러고 <laughs> 난리가 아닙니다. 그래서 뭐 서울시에서는 마스크 착용이 이제 의무화가 됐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붙이게 됐고, 실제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시면 매장 방문이 힘드니까 항상 좀 잘 챙겨서 잘 쓰시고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이고 참, 이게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자영업자들도 그렇고 직장인분들, 학생분들 다 힘들겠지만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. 이놈의 비는 계속 오고 코로나는 계속 이렇게 빵빵 터지고 참 쉽지 않은 시기입니다. 아무리 뭐 가게에서 방역이라던가 뭐 청결 이런 걸 깨끗이 해도 사실 한계점이 있는 부분이 좀 있어서, 예, 서로 서로 조심하자는 의미로 이렇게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된 김에 이렇게 했으니까 매장에 오시는 분들은 항상 마스크를, 뭐 어차피 저희 가게에 오시려면은 마스크를 안 쓰고는 이동이 불가능하실 테니까 이제는. <laughs> 와, 참나 안타깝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지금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저 매장 안쪽에 화이트 트리 프록 개구리가 저와 같은 심정으로 열심히 울고 있습니다. 저 대신 대신 울어주네요. <laughs> 참 어려운 시기인데요. 어찌됐든 저는 이제 가게를 최대한 깨끗하게 청결하게 위생적으로, 어, 관리를 하고 있을 테니까 방문하시는 분들은 혹은 온라인 주문해 주신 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. 이 참 이 어려운 시국 건강하게 잘 무사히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. 서울렙타일은 항상 깨끗하게 열심히 청결하게 매장을 해가지고 관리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사설로 얘기하면은 요즘 참 기분도 좀 꿀꿀하고 그래서 열심히 매장을 좀 이렇게 만들, 가꾸고 있는 중이에요. 하나하나 손도 보고 뭐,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조금씩 업그레이드도 시키고 있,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럴 때일수록 그 좌절하지 말고 위축되지 말고 좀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나름대로 좀 발버둥을 치고 있는 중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나마, 어, 영업 정지라고 그래야 되나요? 그런 업종은 아니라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, 뭐 그, 그분들은 정말 속이 쓰리시겠지만 아이고 참, 뭐 어쨌든 다 힘든 상황이니까 열심히 건강하게 잘 버텨보도록 합시다. 어쨌든 마스크를 꼭 쓰셔야 이제 매장에 방문이 가능하다는 거를 알려드리려고, 공지를 하려고 이렇게 별건 아니지만 소소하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항상 건강들 조심하시고요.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맞이할 수 있는 서울렙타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